여러분, 안성훈 씨를 모십니다.
반갑습니다. 안성훈입니다. 인이어의 목소리가 안 나와요. 인이어의. 아! 장구를 울려라, 북을 울려라, 징징 꽹과리를 울려라. 정틀은 동해바다 세상을 깔고 저마다의 악기를 울려라. 다같이 에헤이야 좋다, 에헤이야 좋구나, 너랑 나랑 합을 맞추며 한 번 더. 에헤이야 좋다, 얼씨구 좋구나, 어우러져 살아야 한다. 여보게 한번 왔다 가는 세상에 욕심이란 던져버리게 좋다. 장구를 울려라, 북을 울려라, 징징 꽹과리를 울려라. 저마다 가슴 속에 서름을 털고 신명나게 놀아나 보자. 에헤이야 좋다, 에헤이야 좋구나, 너랑 나랑 합을 맞추며. 자, 대구가 좋다, 대구가 좋다, 얼씨구 좋구나, 어우러져 살아야 한다.
영옥에 한 번만 딱하는 세상에 욕심이란 던져버리게 저 바다에 던져버리게. 좋다. 네, 반갑습니다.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딱 대구의 안성맞춤 안성훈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니 다 여러분께서 예상한 분들이 수상하셨습니까? 너무 잘하시죠? 네, 아까 우리 수호 씨가 저분들이 미스터 트롯 이제 뭐 미스트롯에 나갔으면 좋겠다고 했는데, 만약에 저랑 수호 씨랑 미스터 트롯 투를 나갔었는데 거기에 계셨으면은 많이 위협이 되셨을 분들이 많아가지고 조금 예, 그랬습니다. 너무 잘하시죠? 우리 참가자분들 그리고 우리 제작진분들께 고생하셨다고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제가 또 마지막을 주셔가지고 여러분들과 좋은 추억 쌓고 갈 건데, 네, 혹시 티비로 보신 분 계십니까? 네, 간혹 이제 어린 분들은 저를 가끔 착각하게 딘딘 씨로 착각하거나, 그리고 또 요즘 또 젊은 분들이 좋아하는 가수 십 센티미터가 있어요. 권정열 씨. 네, 그렇게 착각을 많이 하시는데 아닙니다. 딘딘 아니에요. 그죠? 안성훈입니다. 네. <laughs> 그리고 또 이공이오 우리나라 이제 대표 가요제죠. 대구 파워풀 가요제 초대해 주셔가지고 성훈이가 성훈이 망극합니다. 네. 네, 잘 나옵니다. 네. 저 뒤에가 여기서 조명 때문에 안 보이는데, 네. 우리 또 <laughs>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재밌게 즐기셨죠, 오늘? 날씨도 너무 좋았죠? 안 덥고? 고맙습니다. 그, 이제 노래를 이제 많이 들려드리고 싶었는데, delay가 많이 돼가지고 노래를 많이 못 들려드려요. 그래서 어떤 노래를 들려드릴까 하다가 제 노래 중에 이제 올해가 절반이 지났죠. 그래서 남은 또 을사년 행복한 일, 좋은 일 가득하시라고 제 노래 중에 웃어라 친구야라는 노래가 있는데 이 노래를 한 곡 불러드리면서, 그리고 또 제가 생각보다 실물 깡패입니다. 어? 왜 웃으시지?
<laughs> 그래서 내려와가지고 인사를 좀 드리면서 노래할 건데, 네, 만지면 안 돼. 왜냐면 만지면 나도 만져. 사고예요. 안 돼요, 만지면. 네, 그래서 좀 돌아다니면서 인사를 드릴 테니까 이 노래가 가사가 좋아가지고 준비했거든요. 웃어라 친구야라는 곡 한 곡도 들려드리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박수! 마시자 잔을 들어 친구야, 사느라고 고생이 많다. 막힌 현실에 갇혀 살아도 잘 버티고 있다. 울어라 마음껏 울어 친구야, 실컷 울고 다시 일어나. 슬픔을 비워 걱정을 비워 힘내라 친구야. 사랑 때문에 상처받아도 너무 슬퍼 마라. 그리움으로 괴롭겠지만 시간이 잊어준다. 정 때문에 울고 상처받아도 너무 슬퍼 마라. 김밥 한 줄로 배를 채워도 행복이라니까. 마시자 잔을 들어 친구야, 사느라고 고생이 많다. 막힌 현실에 갇혀 살아도 잘 버티고 있다. 울어라 마음껏 울어 친구야, 실컷 울고 다시 일어나. 슬픔을 비워 걱정을 비워 힘내라 친구야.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앉아 계셔야 돼요. 마시자 잔을 들어 친구야, 사느라고 고생이 많다. 막힌 현실에 갇혀 살아도 잘 버티고 있다. 울어라 마음껏 울어 친구야, 실컷 울고 다시 일어나. 슬픔을 비워 걱정을 비워 힘내라 친구야. 세상 사는 일 내 맘 같지 않아도 모든 것들은 때가 있는 거야. 결국 잘 될 거야. 자 잊고 잔을 들어 친구야, 거야. 다 내일을 위해 장담하는데 오늘보다는 더 나아질 거야. 힘내라 멋진 나의 친구야. 너는 이미 행복한 거야. 함께 슬퍼해줄 친구가 있다. 힘내라 친구야. 여러분 힘내십시오. 함께 슬퍼해줄 친구가 있다. 힘내라 친구야. 고맙습니다. 예. <laughs> 요게 가사가 힘내라 친구야여가지고 여러분들 항상 힘내시라고 불러드렸는데 좀 괜찮으셨습니까? 네, 제목은 웃어라 친구야고, 네, 간간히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노래를 많이 못 들려드려가지고 혹시 듣고 싶은 곡 있으셨어요? 네? 어떤 거 우리? 엄마 꽃? 아, 그건 준비가 안 됐는데? 네? 어떤 거? 시절 인연? 엄마 꽃? 아니, 엄마 꽃 준비가 안 됐다니까. 그러면 그 그냥 제가 부르고 싶은 거 부르겠습니다. 그 이 마이크 에코 오백 원어치만 좀 넣어주십시오. One two one two one two. 아, 아, 아. 엄마 꽃부터 같이 불러주실 거예요? 꽃이 피었네, 꽃이 피었네, 우리 엄마 젊었을 적에. 눈물이 나요. 나 때문에 변한 것 같아. 그래도 온 세상 제일 예쁘다. 엄마, 엄마, 엄마 꽃. 고맙습니다. 네, 이 엄마 꽃은 내년에 할게요. 이천이십육 년 대구 파워풀 가요제 때 할게요. 그 말인즉슨 한 번 더 불러주셔야 됩니다. 왜냐면 파워풀 가요제라 그래서 의상을 하나 그 전문용어로 세핑이라 그러죠. 백화점 가서 뽑았는데 괜찮습니까?
네, 또 내년에 못 오면 적자입니다. 재질이 비싸가지고. 농담이고요. 그 또 대구에 제 소녀들이 오셔가지고, 아, 선생님도 아니에요. 네, 사실 맞습니다. 제 소녀들 후니애니 팬클럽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혹시 안성훈 팬클럽에 가입하셨다? 가입하신 분 있어요? 가입하신 분? 네, 손 들어주세요. 네, 저희가 들으셔야 돼. 가입비는 없는데 탈퇴비가 집문서를 주고 나가야 돼요. 탈퇴가 안 돼요. 아시겠죠? 오늘 또 공연이 즐거우셨으면은 저랑 우리 수호씨, 또 린 선배님, 그리고 케이씨엠 선배님까지 팬카페가 있으니까 가입해가지고 대구 팬클럽으로 활동해 주셔요. 해주실 수 있죠? 네! 그러면 또 성훈이가 만극합니다. 마지막 곡을 뭘 들려드릴까 하다가 오늘 또 너무 대구에서의 추억이 평생 갈 것 같아가지고 제가 경연 때 불렀던 그대 내 친구여라는 곡을 마지막 곡으로 준비했거든요. 네, 이 노래를 또 제가 파워풀 가요제니까 파워풀하게 불러보겠습니다. 네. 물 한 모금 해도 되겠습니까? 네. 시작! 아니, 제목이 파워풀 가요제인데 물도 파워풀하게 먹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이제 마지막 곡이라 앵콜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왜냐면 너무 delay가 돼서 여기 공연 시간이 또 넘어가면 안 돼서 안 된대. 그래가지고 네, 어차피 내년에 올 거니까요. 그러면 무반주 하나 더. 가는 인연 잡지를 말고 보는 인연 막지 마세요. 때가 되면 찾아올 거야. 새로운 대구 인연.
오늘 성훈이랑 대구 우리 관광객분들 그리고 대구 시민분들 우리 팬클럽분들까지 네, 평생 친구가 되자는 그런 의미로 마지막 곡 그대 내 친구여 불러드리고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또 집에 가실 때 지금 많이 계시니까 안전하게 차근차근히 이렇게 조심해야 되는 거 아시죠? 네, 또 다음 뵐 날까지 열심히 노래하고 노력하고 있을 테니까 티비에 나오거나 또 대구에 오면은 찾아와 주시고 응원해 주십시오. 아시겠죠? 고맙습니다. 마지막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볼까요? 어둠 속에서 혼자 울고 있을 때 나의 손을 꼭 잡아준 사람, 비바람 불어도 늘 곁에 있어준 사람, 그건 바로 당신이었소. 내 삶이 때론 노래가 되고 때론 서글픈 사랑이 되어 황금빛 노을 붉은 파도 위로 달리는 바람이 되고 싶소. 내 친구야 내 사랑아 나 죽어도 그대 잊지 않으리. 평생을 사랑해도 아직도 그리운 사람, 그대는 내 친구여. 내 삶이 때론 노래가 되고 때론 서글픈 사랑이 되어 황금빛 노을 붉은 파도 위로 달리는 바람이 되고 싶소. 내 친구야 내 사랑아 나 죽어도 대구 잊지 않으리.
평생을 사랑해도 아직도 그리운 사람 그대 그대 내 친구야 내 사랑아 나 죽어도 그대 잊지 않으리. 평생을 사랑해도 아직도 그리운 사람 그대 내 친구여. 대구는 내 친구여. 고맙습니다.